코미디 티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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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는 흑돼지 돈가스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살짝 한 점씩 한 십 초 내외로 구워 드시면 훨씬 더 맛있을 거예요.
아, 훨씬 더 맛있다.
네, 요거는 일반 일반 등심 돈가스시고요.
일반 돈가스예요? 일반 등심.
바질 커리 소스랑 네, 이거 마그마 소스세요.
마그마 소스.
많이 맵습니다.
어이, 감사합니다.
네.
많이 매우면은 안 맵게 내가 마그마. <laughs> 많이 매우면은 안 맵게 내가 마그마.
네, 막아주세요.
진짜 맛있어서 그랬어요. 진짜 맛있어서 그랬어요.
먹어보자.
갈게요.
올려 올려.
난 추천해주신 대로 잠깐 올려가지고 먹어볼래.
와.
와.
올려 올려 올려.
소리 봐라.
됐어. 난 된 것 같아.
아, 왜, 왜 십 초?
십 초. 요거를 아, 소금, 소금.
소금에다가 막. 돼지 냄새 진짜 하나도 안 나고.
하나도 안 나고.
너무 고소한 맛만 나는데.
그리고 부드러워.
부드러운 데다가 쫄깃한 식감도 살아있고 안에 그 기름 부분은 육즙이 촥 나와요. 전 이 딱 살코기랑 지방 비율에 한 칠 대 삼 정도? 완벽해요. 우와, 와 너무 맛있어. 어떡해. 와, 너무 맛있어. 울 것 같아.
전날 도축한 돼지를 다음날 받습니다. 아. 예. 등심 부위에서도 이 앞쪽 상등심 쪽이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난 한 입 딱 넣었을 때 소고기 등심 맛이 싹 느껴졌었어.
이 질감이 너무 좋아. 음. 일반은 이거 바질 커리라고 그랬거든?
근데 그게 진짜 고소해.
바질 커리는 엄청 부드럽다.
와.
커리 향이 많이 안 나.
오히려 약간 얘나 얘나 확실히 엄청 달랐는데 얘는 일반적이면서도 진짜 그 향이 너무 좋고. 마그마 찍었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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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깊게 고민, 고민하고 찍으세요.
어, 어.
네, 어, 마그마가 있네.
마, 마, 많이. 마.
어, 마그마가 있어.
이거 먹어보고 싶은데?
조금씩 매콤이 조금 올라오는 것뿐이지 막 완전 싹 막 맵진 않아요.
어.
우와! 안 매워?
응.
너무 매워.
고추를 그냥 갈아 넣어.
진짜?
매운데 맛있다.
생선가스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치즈카츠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와.
치킨카츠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치킨까지.
야.
사장님 미쳤어요.
예.
You crazy.
<laughs> 자, 빨리 이제 치즈가 굳기 전에 먹어보자.
어, 치즈가 갈까요? 치즈.
아니 이게 아니라 진짜 매운데?
네, 알았어요.
음, 음,
너무 맛있어. 어떡해? 어, 저 치즈, 치즈. 먹어봐야 돼.
와. 음. 카레 소스 좋다.
음.
와, 이거 진짜 모짜렐라다.
아까 보니까 구십팔 퍼센트로 진짜 만드셨대, 치즈도.
아, 진짜.
음.
그 다음 나온 게 뭐지?
생선이고.
어?
이게 치킨.
치킨 소스는 이거 두 가지.
이거 이게 칠리 소스랑 머스터드.
칠리 소스랑
머스타드.
어, 난 머스타드.
깜짝 놀래.
라.
우와.
나도 머스타드 하겠습니다.
나도 머스터드.
머스타드.
음.
이야.
깜짝 놀래. 우와.
나도 머스타드 하겠습니다.
아, 그만해 진짜.
야, 진짜 부드러워.
<laughs> 아, 이거 좀 짜증나지 않아?
그만해 진짜.
제가 먹어본 치킨 같은 제일 부드러워요.
어, 야, 이게 무슨 치킨이야.
저는 이게 그런 표현들을 하잖아요.
바삭.
아니 입에서 살살 녹아요. 이거를 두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 진짜.
야,
거짓말 같아.
우리가 먹는 텐더나 이쪽이면 이렇게 부드러울 리가 없는데?
튀김옷을 씹은 다음에 안에 단단한 고기가 있잖아요.
아, 그치, 그치, 그치.
얘는 튀김옷 다음에 더 부드러운 고기가 있어요.
응.
그래서 튀-, 전혀 튀김옷을 그냥 먹는 것 같아요. 그냥 위화감이 하나도 없어. 이거 하나 남으면 먹어도 돼요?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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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야, 이거 진짜 역대급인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아직 우리에게는 생선가스가 남았어요.
음.
생선가스가 생선가스가 남았어요.
일곱 개 시켰는데 지금. <laughs>
일곱 개 시켰어.
근데 이게
어떡해, 더 먹을 게 없어.
근데 우리 아직 우리에겐 생선가스가 남았습니다. 타르타르가 왔어요.
저거 하나 줘봐. 그 나이프 하나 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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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근데 조각이 세 개라. 바, 반만 자르고 쯔양 큰 거 하나 먹어.
어, 그래.
음, 요거 하나 반만 잘라줘.
그래도 돼요?
어, 그럼.
그럼 그럼.
어, 요거 하나 너 먹어.
죄송한데.
아니야, 아니야.
그럼.
요거 나다리 하나 먹을래?
네.
요거 나다리 하나 먹을래?
네, 그래도 돼요?
그래, 하나 먹어. 나다리 하나 먹어.
그래도 돼요?
그래도 되지, 그럼 되지.
어, 그럼.
아, 죄송한데.
아니, 아니야.
아이.
No! <laughs>
먹어보자. 먹어보자.
<laughs> 먹어.
아, 갈게요.
두 개 하나 먹어. 요거 먹어, 너도.
우와. 저 이렇게 큰 생선 튀겨졌는데 처음 봐요.
생선 원래 이렇게 커요?
야. 얇지.
얇, 맞아, 맞아,
얇지, 얇지.
일단 여기가 엄청 탁탁탁.
야, 이거는 완전 콱이다, 콱.
타르타르.
두툼하지 않지.
두툼하진 않았어.
콕 찍어가지고 타타를 많이 찍어도 돼.
음. 기대를 저버리는 게 없다.
콕 찍어가지고 타타를 많이 찍어도 돼. 튀김옷하고 생선하고.
기대를 저버리는 게 없다.
와. 생선까지 맛있으면 여긴 끝이야. 생선이 튀김옷 안에 어쨌든 꽉 빵빵하게 들어가 있고 먹었을 때 그 수분감도 충분해.
저희 생선가스는 대부분은 다 동태를 많이 쓰시는데 저희는 달고기를 쓰고 있고요. 그 제주 연안이랑 남해안에서 잡히는 국산 생선이고요. 납작한 생선인데 옆에 동그란 무늬가 있는 달고기 무늬가 있다 달고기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와.
일단 그 요 소스가 너무 맛있어.
촉촉해, 촉촉해. 아니, 생선이 촉촉해요. 다, 다 겉바속촉이 장난 아니에요, 진짜. 음, 뭐, 먹으러 제주도 올 것 같아.
여기다 <laughs> 밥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아, 그냥 칼소잖아.
와.
요 소스가 너무 맛있어.
촉촉해, 촉촉해. 아니, 생선이 촉촉해요. 다, 다.
못 고르겠어, 나는. 이 일 위를 못 정하겠어. 이 안에서 일 위를 못 정하겠어.
음, 음.
이 안에서.
음, 뭐, 먹으러 제주도 올 것 같아.
빈약해졌어. 이거 한 입 먹고.
밥 비벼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
와.
지금 우리 칠 인분 시켰잖아. 못해도 한 사람당 이 인분을 먹은 거야.
먹었어. 응.
되게 오랜만에 기분 좋게 먹은 거야.
이런 게 영어로 뭔 말인지 알아요? Good morning. 그러니까 진짜 좋은 아침 아니에요? 너무 잘 먹어서.
Good morning.
Good morning.